여러분, 지금 보시는 것이 변기가 막혔을 때 그 막힘을 뚫어주고 청소해주는 변기 청소용 도구입니다. 일명 관통기라고 부르는 건데요. 이 관통기를 제대로 사용하면 단순 막힘의 경우에는 백 퍼센트 뚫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단순 막힘이라고 하는 것은 휴지가 덩어리채 뭉치로 막혀 있거나 또는 일시적인 변비 또는 부드러운 음식물을 순간적으로 버렸을 경우에, 그런 경우에는 백 퍼센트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보기에 이 관통기를 제대로 사용하고 계신 분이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숙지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단순 막힘의 경우에는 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관통기의 종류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전문가용, 하나는 일반용 이렇게 있는데요. 전문가용은 가격대가 삼만 원대 정도 하고요. 스프링이 굵고 튼튼합니다. 잘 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일반용은 가격대가 만 원대 내외인데 스프링이 좀 작고 약합니다. 그래서 좀 잘 휘어요. 힘이 약하고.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보통 변기가 막혀가지고 전문가를 부르면 수리비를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를 드려야 돼요. 최소. 그렇기 때문에 이왕 관통기를 구입하신다 그러면 전문가용으로 추천을 드리고요. 만약에 지금 가정에 만 원대 내외의 일반용 관통기를 가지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제대로 숙지하신다 그러면 그래도 그 일반용으로도 단순 막힘은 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 일반용으로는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전문가용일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단순 막힘은 뚫을 수가 있습니다. 일반용은 조금 힘이 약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오늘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하신다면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이제 관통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물을 내려볼게요. 자, 여기는 좀 막힘 증세가 있죠. 물이 시원하게 내려가지 않고 물이 차서 지금 현재 내려가고 있습니다. 또 내려가는 것도 한참 걸리고, 스프링을 완전히 이렇게 빼준 상태에서 집어넣으세요. 끝을. 그리고 꺾어서 저 끝에 L자 부분이 이렇게 세운 거를 꺾어서 집어넣고, 이제 뒤에서 여기를 잡고요. 손잡이를 잡고 여기 또 앞쪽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밀어주세요. 밀다 보니까 안 들어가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, 관통기로 작업을 시작할 때 제일 많이 막히는 구간이 어디냐면 여기 S트랩에 이 꺾이는 부분 있잖아요. 여기하고 그 다음에 제일 하단 부분, 이 배관을 만나기 전 바로 이 부분에서 많이 막힙니다. 여기서 많이 막히는 건 뭐냐면 볼펜, 칫솔, 나무젓가락 이런 긴 거 있잖아요. 긴 막대 같은 거, 이런 게 여기서 많이 걸려요. 그리고 여기에 약통도 많이 걸립니다. 약통, 약통, 플라스틱 제품들 이런 거 많이 걸립니다, 여기에. 그리고 여기 하단 부분에 많이 걸리는 건 뭐냐면 여기에 그 변비가 잘 걸려요. 변비. 묵은 변비 같은 경우에는 이 하단 부분에 벽을 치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에 단단한 진흙처럼 쌓여요. 그래서 이거는 관통기로 아무리 청소해도 안 됩니다. 이런 변비 같은 경우에는 이 변기를 뒤집어서 일일이 퍼내야 돼요. 아주 고된 작업입니다. 그럴 경우에는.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 이 관통기로 웬만한 거는 다 밀어내는데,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에 아무것도 안 막혔더라도 이 관통기가 여기 부분 있잖아요. 여기 여기서 한번 걸려요. 그래서 어 뭐, 뭐가 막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가 않을 수도 있다는 거. 먼저 그냥 빈 관에 집어넣더라도 여기서 한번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변기마다 이게 이 관이 다 사이즈가 다릅니다. 작은 변기의 관 같은 경우는 각도 더 작은 구간도 있고, 그래서 잘 안 들어갈 때는 여기 손잡이를 돌리면서 집어넣으면 웬만하면 여기까지 다 도달을 합니다. 그렇게 집어넣고 또 왔다 갔다 세게 밀었다 뺐다 해주시고, 또 뺄 때도 그냥 쭉 빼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돌리면서 쭉 빼주셔도 돼요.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이 걸려서 나오기도 하고 밀어내기도 하는 겁니다. 요걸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냥 집어넣는데 한 번에 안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여기 꼭 뭐가 막혀 있다 이렇게 추측을 하실 게 아니라, 일단 빈 관일 때도 막힌 증세가 있을 수 있어요. 이 부분에서. 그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어떤 이물질이 껴서 막힌 건지 아닌지를 많이 하다 보면 감이 잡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돌려서 쭉 집어넣은 상태에서 여기까지 이 배관, 이 손잡이가 끝까지 다 들어가게끔 여기 안쪽까지 들어갔다 그러면 일단은 여기 안에는 통과가 된 거예요. 그런 상태에서 돌리면서 빼주면서 뺄 건 빼고 밀어낼 건 밀어내고 이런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럴 때 손잡이를 잡고 돌리면서 돌리면서 밀어주세요. 오른쪽으로 돌리다가 안 돌아가면 왼쪽으로도 돌려보시고, 자, 왼쪽으로 돌리니까 들어가네요. 자, 여기 손잡이가 여기 끝까지 들어갔죠. 그럼 저기 밑에 그 오수배관 백 밀리미터 나온 데까지 들어간 거예요, 이게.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다가 안 돌아가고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왼쪽으로 돌리면 또 들어갑니다. 하여튼 이렇게 들어갔어요. 그러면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시는데 좀 세게 세게 넣었다 뺐다 세게 세게 하세요. 그럼 뭐가 나오죠? 그런데 이 손잡이는 저기 바닥을 좀 이렇게 닿게끔 해주셔야 돼요. 이게 만약 헐렁헐렁하면 지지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막 빠집니다. 이렇게 딱 잡고 이거를 눌렀다가 뺐다 세게. 이게 만약에 걸림이 없으면 이만큼을 빼서 집어넣어도 다 왔다 갔다 하는데 뭐가 걸려 있으면요, 이게 왔다 갔다도 안 됩니다. 그럴 땐 조금씩 그러다가 점점 빼주시면 돼요. 이거는 한 사십 센티미터를 빼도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단순 막힘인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제 이렇게 반복하다가 하나 둘 셋 할 때 확 빼주세요. 당겨서. 자, 해볼게요. 하나 둘 셋. 예, 셋 하니까 저기 변이 나오죠, 변. 이거는 제가 보기에 대변이 그 휴지랑 겹쳐서 막혀 있었던 것 같아요. 느낌이 이렇게 와요. 이게 뭐 그 약통이나 아니면 이물질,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들이 걸려 있다 그러면 이게 탁 걸리는 느낌이 있는데, 그렇지 않고 잘 관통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가 잘 되면 단순 막힘이라고 보시면 돼요. 물을 한번 내려볼게요. 예, 물 잘 내려가죠? 자, 다시 한번 물을 내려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. 물이 쫙 내려가죠? 예, 뚫린 겁니다. 뚫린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청소해 줄게요. 오른쪽으로 안 들어가면 왼쪽으로 돌리시면 돼요. 이렇게.
자, 이제 됐습니다. 이제 물을 다시 한번 내리고 쫙 내려가죠? 예, 지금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으로 왔다 갔다 세게 그렇게 몇 차례 하시면, 그리고 여기 이거 지지대 있잖아요. 이 L자 이거, 이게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게 없는 상태에서 막 긁잖아요. 그런 제품이 있어요. 쇠로 된 거 여기가. 그럼 저희가 기스가 납니다. 저기 꺾이는 부분에서. 그러니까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지지대가 있는 게 좋으니까 꼭 그런 제품을 사시면 좋고요. 요거는 제가 삼만 원 줬습니다. 삼만 원. 전문가용은 이렇게 좀 크게 나와요. 삼만 원 줬는데 이런 걸 쓰셔야 웬만한 게 다 관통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이쪽 여자 화장실 해보겠습니다. 한 번만. 자, 먼저 맞춰서 일단 들어가는 데까지 집어넣고, 안 들어가면 손으로 돌려라. 돌려서 오른쪽이든 왼쪽으로 돌려서 집어넣고 먼저 들어갔어요. 그러면 여기까지. 그런 상태에서 여기서 조금씩 한 이십, 삼십 센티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해주는데 세게 세게 팍팍 밀어주세요. 그러다가 점점 빼면서 나중에 넣었다가 한 번에 쭉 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이물질 걸려있는 것들이 빨려나오거나 아니면 밀려나갑니다.
그렇게 쭉 빼시던가 또 한 번은 넣다가 뺄 때 쭉 빼지 말고 돌리면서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돌리면서 당겨주면서 빼줍니다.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청소가 잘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두 개 다 하시면.
자, 이제 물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예, 아무런 걸림이 없이 그냥 쭉 내려가죠. 여기에 간혹 칫솔이나 또 나무젓가락 그리고 볼펜 이런 것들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거기에 S트랩을 넘지 못하고 걸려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렇게 몇 번씩 하면서 쭉 잡아당기면 그게 이렇게 걸려서 바깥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어, 보니까 그런 것들이 걸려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단순 막힌 것 같습니다. 대변이 휴지랑 겹치면서 이렇게 걸려있는 부분 같아요. 자, 한 번에 쫙 내려가죠. 아, 시원하게 내려갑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